프로야구는 KBSN 스포츠와 함께.
SSG 랜더스 팬들에게 정식으로 인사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SSG 랜더스 투수 오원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투수 최민준입니다.
우승의 기쁨뿐만 아니라 연봉도 많이 올랐어요. 오원석 선수가 115% 인상됐고 최민준 선수가 100% 인상이 됐습니다. 오원석 선수는 처음으로 억대 연봉 진입을 했습니다. 연봉 만족도가 가장 높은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던 막 금액이랑 비슷하고 했던 것 같아요.
얼추 맞았어요?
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받은 것 같아요.
연봉 오르고 나서 가장 먼저 돈을 쓴 곳은 어디입니까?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그냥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다 부모님한테 들어갔습니다. 네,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전액을, 돈 관리를 아직 부모님이 하시니까?
예, 입으로 좀 관리 좀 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저 미국 스프링 캠프를 치르면서 각자 느낀 점이 궁금하고 현재 몸 상태도 궁금합니다.
저는 프로 입단하고 나서 해외 캠프 처음 가는 거거든요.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니까 추운 데서 하는 것보다 훨씬 몸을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최민준 선수와 전의산 선수는 부산 수영초등학교 경남고 선후배 사이죠. 최민준 선수에게 전의산 선수는 어떤 후배입니까?
일단은 초등학교 때는 몰랐는데 중학교 때부터 야구를 잘하는 동생? 그때부터 타격의 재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잘할 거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최민준 선수가 미국에서 폰트 선수랑 밥 먹었어요?
네.
네, 폰트 선수가 고기 사줬다고 하는데 폰트와 가장 친하게 지낸 게 두 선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에피소드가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자리 배치할 때 폰트가 원석이 옆에 앉아줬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 이제 원석이를 많이 아꼈고 저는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그냥 편한 형 동생 사이처럼 그냥 찝쩍댔던 것 같습니다. 네.
박성한, 오원석, 전의산 셋 중에 한 명과 여행을 간다면 하나, 둘, 셋.
박성한.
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
솔직히 군대도 같이 나왔고 지금도 가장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저는 동생한테 미안하지만 성한이 형이 더 좋습니다.
롤모델인 프랜차이즈 스타 김광현 선수와 지난해 같이 뛰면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가장 기억에 남는 인상적인 이야기가 있을까요?
너무 많긴 한데 타자 카운트별로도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그냥 타자랑 승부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WBC 대표팀에도 승선을 했습니다.
네.
오원석 선수에게도 자극제가 좀 되고 동기부여가 많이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것만은 확실하게 뛰어나다 자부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유연하고 좀 부드러운 투구폼?
혹시 다리 이렇게 안 찢어집니까?
아니, 진짜 상체만 유연해요.
아, 상체만.
네. 다리는 완전 뻣뻣해요. 아, 상체는 확실히 유연한데요. 하체는 아직 막 그렇게 막 특출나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시즌 1군 데뷔 이후에 가장 많은 경기를 소화했고 가장 낮은 평균 자책점에 5승 5홀드를 챙겼어요. 지난 시즌 마치고 이번 시즌 준비할 때 예전과 가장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까?
제가 야구 생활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계속해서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재작년보다는 작년이 좀 더 괜찮았고 이제 올해 또 괜찮아지기 위해서 피칭할 때나 연습할 때 조금 더 집중해서 딱 포인트 잡고 운동을 한 것 같아요.
마운드 위에서는 다소 소심하다는 평가도 있었더라고요. 멘탈적으로 좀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2년 동안 계속 그런 말 들었는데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좀 너무 완벽하게만 던지려고 해서 그냥 완벽하기보다는 좀 방망이에 맞아서 결과를 낼 수 있게끔 던지려고 그런 생각을 좀 바꿨던 것 같아요.
특히 마운드 위에서 저 투수랑 성격을 좀 바꾸고 싶다라든가 자신과는 반대로 좀 성격이 대범해서 부러운 선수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승원이 형이 좀 털털하시죠. 네, 예민한데 좀 준비할 때 예민하신데 <laughs> 마운드 위에서는 또 결과에 따라서 털털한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문승원 선수요. 오원석에게 삭제란?
삭제요. 이제는 뭔가 좀 제 트레이드 마크가 된 것 같은 그런, 그러니까 막 주위에서도 노래 얘기하면은 그냥 저는 무조건 삭제부터 나오고 하니까,
오히려 더 좋아요.
그냥 뭐 어디 뭐 주위에서 막 노래 나오잖아요.
네.
삭제 나오거나 하면은 이제 항상 이제 저랑 좀 언급이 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오원석을 무조건 찾겠네요. 최민준에게 김대명이란?
제가 별명이 잘 없는데 닮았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배우분이랑 닮았다 해서 전 기분 좋습니다.
오원석 선수 올 시즌 목표로 데뷔 첫 두 자릿수 승리와 국가대표를 꼽았습니다. 두 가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일단 첫째는 안 다치고 경기를 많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구위라든지 변화구 구사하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민준을 올 시즌 불펜의 키라고 투수 선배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올 시즌 목표가 있습니까?
홀드 20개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위치에서 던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작년보다는 더 중요할 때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더 진중해지고 침착해지고 그래서 마운드 위에서 어떤 위기 상황이 찾아오더라도 굉장히 슬기롭게 잘 극복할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으로 SSG 랜더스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시즌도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작년에 우승한 걸 이어서 올해도 꼭 우승할 수 있게끔 준비 잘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